장인어른이 제 월급을 확인한 충격적인 이유. 결혼한 지 벌써 3년이 됐습니다. 얼마 전부터 장인어른은 제 월급날이면 아내에게 전화를 하십니다.
이번 달은 보너스 나왔니? 사위 월급 좀 올랐어.
처음에는 그냥 농담 반, 걱정 반이라 생각했습니다. 사위가 잘 벌고 있는지 궁금해서 그러시는 줄 알았죠. 그런데 매달 반복되니 마음이 점점 불편해졌습니다. 저는 제 노력으로 번 돈에 대해 왜 장인어른이 그렇게 집요하게 확인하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은 아내에게 화를 냈습니다.
내가 번 돈에 대해 왜 장인어른이 그렇게 간섭하셔? 그리고 당신은 왜 매번 다 얘기해? 그냥 넘어가면 되잖아.
하지만 아내는 그저 피곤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아빠 성격 알잖아. 따지지 말고 그냥 넘어가.
그 말을 듣고도 제 속은 좀처럼 풀리지 않았습니다. 아내와 대화도 잦아들었고 장인어른을 뵐 때면 웃음조차 어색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의 휴대폰을 우연히 보게 됐습니다. 거기엔 장인어른에게 보낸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아빠 이번 달 대출 이자 걱정 마세요. 제가 챙길게요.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장인어른은 제 월급을 감시하려던 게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빚 문제를 가족들에게 들키고 싶지 않아 괜히 저희 재정 상태를 확인하는 척 하셨던 겁니다. 며칠 후 술자리를 핑계삼아 장인어른과 단둘이 마주 앉았습니다. 저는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아버님 왜 말씀 안 하셨어요? 저희한테 숨기실 필요 없잖아요.
장인어른은 잠시 말없이 계시다 낮게 한숨을 내쉬셨습니다.
가장이란 게 쉽게 약한 모습 보일 수 있겠나. 자식들 앞에서 부끄러워서 그랬네.
그제야 이해가 됐습니다. 제가 느낀 간섭과 불편함 뒤에는 가족에게조차 털어놓기 힘든 불안과 두려움이 숨어 있었던 겁니다. 저는 잔을 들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버님, 이젠 저도 가족입니다. 혼자 감당하지 마세요. 같이 짊어지면 됩니다.
그날 이후 장인어른은 더 이상 제 월급을 묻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가끔 조용히 저와 술 한 잔을 나누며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자네가 있어서 든든하네.
불편했던 간섭은 사라졌지만 그 뒤에 남은 건 이전보다 훨씬 가까워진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때론 간섭처럼 보이는 행동 뒤에 숨기고 싶은 약함이 숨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요.